더치가 느낀 중압감의 변화. 반더린드 갱단의 보스인 더치는 작중 이야기가 전개됨에 따라 다양한 중압감에 짓눌리게 되는데, 흥미롭게도 그가 느낀 중압감에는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우선 작중 초반부에는 스무 명이 넘는 가족 같은 단원들의 안전과 생계, 그리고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 부분에 대한 중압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이는 블랙워터 페리 사건의 실패를 만회하고 모두를 낙원 타히티로 이끌어야 한다는 리더로서의 무게감이었죠. 다만 콜터, 발렌타인, 로도스를 지나 갱단은 끊임없이 이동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핑커튼이 숨통을 조여오는 상황 속에서 더치는 자신의 계획이 틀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데서 오는 공포감을 마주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호제아의 죽음 이후 더치의 중압감은 책임감이 아닌 자존심과 권위에 대한 위협으로 변질되는데, 자신이 가장 믿었던 아서의 의심과 상황을 통제하지 못하는 자신의 한계가 드러나는 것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게 된 것이죠.